선율이의 성경 이야기! 오늘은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을 골랐는데요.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제가 여기를 왜 골랐냐면 어, 일단 처음에 보면 믿음의 주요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서 믿음이 제가 생각하기로는 어, 믿음이 하나님을 많이 말하는 것 같고, 그리고 주가, 주도 제가 생각하기로는 하나님이에요. 그래가지고 어, 제가 한, 이 믿음인데 믿음으로 예수님이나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데 제가 계속 믿음으로 못 믿고 그냥 말로만 그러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그래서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이 그거잖아요. 어, 완전한 거잖아요. 그래서 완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여기서 완, 완전하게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라고 했는데, 저는 계속 일단 예수님은 계속 완전하신데 저는 그 완전한 예수님을 계속 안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다음부터는 계속 온전하시, 아, 완전하신 하나님을 봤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이게 되게 마음에 안 들었어요. 왜냐하면 여기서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가 나왔어요. 여기 왜냐하면 여기가 왜 마음에 안 들었냐면 기쁨이 제가 생각하기로는 예수님의 기쁨이 또는 하나님의 기쁨이 어, 저희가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권리랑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권리를 주신 것을 위해 기쁨이라고 쓴 것 같고, 십자가를 참으신 게 솔직히 이게 십자가가 제일 아플 것 같아요, 제 생각으로. 그래가지고 어, 이거 원래 저희가 다 당했어야 되는데 하나님이나 예수님이 이 기쁨을 위하여서 어, 십자가를 참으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제가 이걸 잊지 않고 꼭 살아갔으면 좋겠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여기서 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어, 제가 교회에서 배울 때 어, 오른손이 더 좋은 거고 왼손이 뭐 재앙이나 그런 거라고 배웠어요. 근데 여기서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는 것은 더 좋은 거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로는 보좌 우편에 앉으, 앉으신 게 예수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보좌 우편에 앉으신 예수님을 더 믿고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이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에이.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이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에이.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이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에이.